이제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내 경우에는 이제 사업을 하다 보면은 사업을 열심히 하면 건강은 해치게 돼 있어요. 건강도 하고 사업도 잘하고 그런 거 이론상으로 가능하지만은 실제로는 불가능해요. 사업을 열심히 하면 불가피하게 건강이 문제가 되는 날이 와요. 그래서 저도 이제 그래서 협심증으로 이제 쓰러졌다가 건강을 해야 되겠다 해서 운동을 시작했는데, 제일 문제가 왜 건강해져야 되는지는 다 알아요. 그죠? 건강한 게 좋은 거니까. 그러면 운동을 하면 꼭 건강해지나 하는 기본적인 물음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내가 의학 박사지만은 의학 쪽에서 운동을 무리하는 거는 몸에 안 좋다라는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실제가 그래요. 근데 내가 체육학 박사나 석사나 의학 논문은 전부가 나이 들수록 고강도 운동을 하는 게 좋다는 논문이에요. 그걸 실험을 해서 내가 다 데이터를 냈기 때문에 우선 운동을 해야 몸이 좋아진다는 확신을 가질 필요가 있어요. 그러면 체육 선수들이 오래 살지 왜 빨리 죽느냐? 뭐 이런 사람들도 있고, 무슨 마라톤 선수가 빨리 죽더라? 이렇게 해서 건강, 운동과 건강과의 관계를 부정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개념에서 벗어나야 돼, 우선. 나이 들어서 운동하다가 다치면 안 돼. 살살 해야 돼. 또 이런 사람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그 기본 고정관념에서 벗어나지 않고는요, 운동을 열심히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내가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우선 운동을 하면 확실히 몸이 좋아진다라는 자기 확신이 필요하다. 그리고 운동은 두 가지가 있잖아요. 심폐기능을 좋게 하는 유산소 운동이 있고, 근육과 뼈를 좋게 하는 저항성 운동이 있단 말이에요. 이 두 개를 같이 해줘야 되는데, 대부분 사람이 나는 뭐 열심히 잘 뛰고 하니까 운동 다 했어. 그게 맞아요, 안 맞아요? 아니잖아요. 저항성 운동을 같이 해서 근육을 키우고 뼈를 튼튼하게 해줘야 된다. 골밀도를 올리려면은 걸어가지고 골밀도 올라가는 게 아니다 이거예요. 저항성 운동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역기를 든들 밴드 운동을 하든 해서 몸에 저항을 줘가 붙여야 된다. 뭘 드는데 힘이 들어가야 근육이 생기는 거지. 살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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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근육이 생겨요? 유효 한계를 넘어야 된다. 그래서 심폐기능을 강화하는 조깅이다, 제자리 뛰기다, 걷기다, 이것도 열심히 해야 되지만은 근육을 키우고 뼈를 단단하게 하는 저항성 운동을 꼭 해야 된다. 이 두 개를 같이 해야지. 그 다음에 또 하나, 빈도. 내가 매일 주말에 등산을 해. 그러니까 나 운동 다 했어. 이야기 돼, 안 돼요? 안 되죠. 왜 안 되느냐? 운동은요, 최하로 이틀이나 3일마다 해야 돼요. 주말 운동? 그건 운동이 아니에요. 내가 운동을 열심히 해. 뭐 하는데? 골프 쳐.
나는 등산해. 나는 테니스 쳐. 그거는 취미죠, 취미. 그건 취미 생활이에요. 운동이 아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걸 구별을 해야 돼요. 내가 말하는 운동은 몸을 건강하기 위해서 규칙적으로 하는 것을 운동이라고 그래요. 근데 주말에 등산한다, 테니스 친다, 골프 친다 다 좋은 운동이지만은 내가 말하는 운동은 아니다 이거예요. 그것은 자기 취미 활동이다 이거예요. 그런 걸 가지고 내 몸에 말한, 아까 말한 심폐기능과 저항성 운동과 몸의 6개 부분을 동시에 좋게 하는 그런 게 아니잖아요. 물론 건강하기 위해서 하지만은 우선 목적이 뭡니까? 취미 활동, 테니스 쳐서 이겨야 되겠다. 골프 쳐서 이겨야 되겠다. 등산도 1등 해야 되겠다. 더 높은 데 히말라야 가야 되겠다 하는 다른 목적이 있잖아요. 건강 목적은 2차적인 거예요. 골프 내기 하면 이겨야 되겠다. 그렇잖아요. 조기 축구도 저 팀한테 이겨야 되겠다. 승부욕이 있잖아요. 승부. 승부가 있는 운동은 건강 운동이 아니다 이거예요. 그리고 주말 운동은 운동이 아니다 이거예요. 그리고 심폐기능과 저항성 운동을 같이 하지 않으면 운동이 아니다 이거예요. 그러면 대충 정리가 되겠어요 이제. 그리고 그것도 어느 정도 강도로 가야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30분이다 1시간에 이렇게 해야 된다 이거예요. 한 5분간 하고 다 했어 이러면 안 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구체적으로 하려면 한 몇 시간 있어야 되니까 대충 <laughs> 그 정도로 하겠습니다. 아까 내가 이야기했죠. 아령을 들고 10번 하면 80%다. 그게 고강도 운동이에요. 우리가 보통 강도를 말할 때 자기 최대 능력의 40, 50%를 저강도라 그래요. 뭐 한 30, 40%를. 그리고 5, 60%를 중강도라 그래요. 고강도는 7, 8, 90%를 고강도라 그러죠. 근데 처음부터 고강도를 하는 게 아니라 한 20분을 하면은 한 5분은 저강도, 한 5분은 중강도, 나머지 한 10분은 고강도 이렇게 갈라서 하는 거예요. 확실한 거는 알 수는 없고, 내가 실험을 해보니까 고강도나 중강도나 우리가 일상생활 하는 데는 별 관계가 없어요. 효과는 거의 같아요. 근데 그것은 아직도 확실한 의학적인 증명이 안 돼 있는데, 현재 이야기에 의하면은 고강도로 할수록 몸의 저항력을 키워가지고 DNA를 더 강하게 한다는 설이 지금 막 나오고 있어요. 그 대표적인 게 하버드 대학의 싱클레어 박사가 주장하는 DNA의 텔로미아를 강하게 하는 거는 고강도 운동이다. 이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임상이 어렵잖아요. 진행되고 있어요. 그래서 나는 고강도 운동을 하자는 파죠. 이왕 할 거 빡시게 하지 왜 살살 하려고 그래. 아니 지금도 나는 아령 12kg짜리 가지고 하죠. 그 역기는 60kg짜리 가지고 해요. 매일 60kg 가지고 뭐 한 몇십 개씩 들고 뭐 아령도 12kg짜리 가지고 수십 분씩 하고 하는데, 근데 이제 그런 걸 매일 하기 어려운 사람은 꾸준히 할 수 있는 건 집에 턱걸이를 갖다 놓고 집안에서 그 왔다 갔다 하는 게 가장 꾸준히 하기가 쉽다는 거죠. 다른 아령이나 역기는 사고 난단 말이에요. 예.